1년 전 대한민국을 뒤흔들었던 비상계엄, 그 책임자 처벌은 왜 아직 시작조차 못한 걸까요? 시간은 이미 흘렀고 정의는 계속해서 지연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지연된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한 마지막 시험대가 우리 앞에 등장했습니다. 이름하여 내란전담재판부. 지금부터 이 뜨거운 감자의 속을 아주 깊숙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헌정사상 다시는 없어야 할 그 일이 벌어진 지 어느덧 1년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직 그 누구에게도 제대로 된 책임을 묻지 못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날의 진실은 이대로 역사의 미궁 속으로 사라지는 걸까요? 도대체 무엇이 정의의 시계를 멈춰 세운 것인지 그 이유부터 한번 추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정의는 왜 지체되고 있는가? 12·3 비상계엄이라는 이 거대한 헌정 파괴 행위가 벌어진 이후 1년. 시간은 속절없이 흘러갔지만 정작 사법적 단죄는 아직 본격적인 궤도에 오르지 못한 상황입니다. 물론이죠. 특별검사팀의 수사로 전직 대통령을 포함해서 20명 안팎의 관련자들이 재판에 넘겨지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소는 단죄의 끝이 아니라 그저 시작일 뿐입니다. 진짜 문제는 바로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이 지연된 정의의 현실, 바로 이 표 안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내란의 가장 정점에 있었던 윤석열 전 대통령의 1심 선고 예상 시점이 2026년 2월입니다. 사건이 발생하고 무려 2년이 훌쩍 넘는 시간이죠. 바로 이 끝없는 기다림을 끊어내기 위한 하나의 해법이 제시됐습니다.
그게 바로 내란 사건만을 전담하는 특별재판부를 만들자는 겁니다. 이건 지금의 사법 시스템이 꽉 막혀있는 상태를 깨고 좀 더 신속하게 정의를 구현하기 위해서 설계된 일종의 입법적 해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식 명칭은 꽤 깁니다. 12·3 윤석열 비상계엄 등에 대한 전담재판부 설치 및 제보자 보호 등에 관한 특별법. 이름은 이렇게 복잡하지만 이 법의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딱 하나예요. 헌정 파괴 범죄를 다른 어떤 사건보다 우선해서 아주 집중적으로 그리고 신속하게 심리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이 특별법은 어떻게 재판의 속도를 내겠다는 걸까요? 핵심 장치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서울중앙지법과 고등법원에 아예 내란 사건만 다루는 재판부를 따로 만들어서 집중도를 높이고요. 둘째, 재판 지연을 막기 위해서 피고인 구속기간을 늘리고 2심 선고 기한을 3개월로 딱 못 박았습니다. 셋째, 내란 사범에 대한 사면을 제한해서 나중에 있을지 모를 정치적 타협의 여지를 없앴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가장 중요할 수 있는 넷째, 정치적 개입을 차단하기 위해서 국회나 정당이 아니라 중립적인 위원회가 판사를 추천하도록 설계했습니다.
하지만 이 법안은 통과되기도 전부터 정말 거센 폭풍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건 그냥 법안 하나를 넘어서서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의 근간을 둘러싼 거대한 이념 충돌로 번지고 있거든요. 과연 이것은 개혁일까요? 아니면 장악일까요? 그 첨예한 대립의 한복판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양측의 논리는 정말 극명하게 갈립니다. 찬성하는 쪽에선 이걸 사법개혁이라고 주장합니다. 헌정 파괴라는 범죄의 특수성을 생각해서 지연된 정의라는 악순환을 이제는 끊어야 한다는 거죠. 반면에 반대하는 쪽에선 이건 명백한 사법장악 시도라고 맞섭니다. 입법부가 사법부의 인사와 재판에 개입하는 건 삼권 분립을 무너뜨리는 거고, 특정인을 겨냥한 표적 재판부 아니냐는 맹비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 법안을 추진하는 쪽의 의지는 이재명 대통령의 이 한마디에 집약되어 있습니다. 국가폭력 범죄는 공소시효 없이 끝까지 책임을 묻겠다는 선언이죠. 마치 나치 전범을 단죄하듯이 단 한치의 관용도 없어야 한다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그러나 곧바로 이렇게 강력한 반론에 부딪힙니다. 국민의힘은 이 법이 사법부의 독립을 침해하는 명백한 위헌이라면서 헌법재판소에서 그 위법성을 다투겠다고 공언하고 있죠. 말 그대로 한치의 양보도 없는 정면 충돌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 격렬한 논쟁의 결말이 과연 어떻게 될지 그 끝을 직접 목격하고 싶으시다면 진실을 향한 저희의 분석에 계속해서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이 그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될 겁니다.
사실 이 격렬한 충돌은 단순히 오늘의 정치적 대립만은 아닙니다. 이건 대한민국 헌정사의 비극적인 과거를 다시 한번 마주하고 역사의 저울 앞에 다시 한번 서는 일과도 같습니다. 과거 12.12와 5.28 쿠데타 주범들이 법의 심판대에 서기까지 무려 16년이라는 세월이 걸렸습니다. 당시에도 지금과 비슷한 특별법이 만들어진 후에야 비로소 단죄가 가능했죠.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 라는 말이 정말 뼈아프게 다가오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16년 만에 대법원은 역사에 남을 판결을 내놓습니다. 바로 이 문장, 성공한 쿠데타도 처벌 대상이다. 이 원칙이야말로 오늘날 12·3 비상계엄 사태를 바라보는 법적 그리고 역사적인 기준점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원칙은 비단 우리만의 고민이 아닙니다. 독재에서 민주주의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과거의 국가폭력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이걸 전환기정의라고 부르는데 이건 이미 세계적인 흐름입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아르헨티나죠. 수십 년이 지났지만 군사독재 시절의 국가폭력 범죄를 지금도 단죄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한 번 내렸던 사면조차 위헌이라며 뒤집고 재편을 다시 시작했어요. 국가가 국민에게 저지른 폭력은 시간이 얼마가 흐르든 끝까지 추적해야 한다는 것. 이것이 바로 세계적인 원칙입니다.
시사주간지 시사의창은 한 칼럼을 통해서 이 논의를 이렇게 정리합니다. 과거의 실패라는 교훈을 딛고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새로운 제도를 만드는 것. 시사의창은 이것이야말로 정치 보복이 아니라 역사를 통해 혁신하고 민주주의를 지키려는 시도이며 무너진 헌정 질서를 회복하기 위한 최소한의 조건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분석을 마치면서 우리는 이 근본적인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과연 이 내란전담 재판부는 무너진 사법정의를 다시 세우는 초석이 될 것인가? 아니면 사법부의 독립성을 흔들고 또 다른 정치적 갈등의 씨앗을 뿌리는 결과로 이어질 것인가? 그 답은 이제 우리 사회 전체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무엇이 진정한 정의인지 그 진실의 무게를 저희와 함께 저울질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이 여정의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분석에서 다시 뵙겠습니다.